안녕하십니까, 손안티비입니다. 오늘은 지리산 거림 탐방지원센터에서 시작해서 중산리로 하산하는 코스를 소개하겠습니다. 예약해야 갈 수 있는 구간이지만 요즘은 예약에 상관없이 산행 가능합니다. 다른 코스에 비하면 조금은 쉽고 그늘진 구간입니다. 시원한 계곡이 있고 아쉬운 대로 세수는 할 수 있는 코스입니다. 세석대피소까지 육 킬로미터면 가장 짧은 코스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도로 한중간에 상당히 큰 바위가 떨어져 있어서 정말 깜놀했습니다. 거림탐방지원센터를 치고 오면 이렇게 상가 앞 주차장이 있습니다. 삼십 미터 정도 걸어 올라오시면 이런 이정표가 나오는데 오른쪽으로 가셔야 합니다. 세석대피소 이정표를 따라 가시면 됩니다. 여기서 왼쪽으로 가셔도 올라갈 수 있는 길이 있기는 합니다. 앞에 보이는 다리를 지나면 탐방로 찾기는 쉽습니다. 이곳이 거림탐방지원센터가 되겠습니다. 오늘의 코스를 잠깐 확인하고 본격적인 등산을 시작합니다.
어, 지리산 거림탐방지원센터에서 에, 이 중산리까지의 코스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 산행을 위해서 거림탐방지원센터에 와 있고요. 원래 이 거림 에, 탐방 구간은 어, 예약제로 되어 있었는데 어, 현재는 뭐 특별히 예약하지 않고도 진행할 수 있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거림탐방지원센터에서 어, 세석 대피소까지가 약 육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등산로가 외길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예, 뭐 등산로 찾기는 어렵지는 않습니다. 어, 처음 이 탐방 등산로에 들어서는 길만 조금 유념하셔서 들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 세석 대피소에서 이 촛대봉, 그래서 장터목 대피소로 갈 예정이고요. 이 장터목 대피소에서 어, 천왕봉으로 해서 어, 이렇게 중산리로 하산하는 것이 예, 일반적이지만 저는 워낙 이 천왕봉이라든지 이쪽은 많이 진행을 해봤기 때문에 이 장터목 대피소에서 어, 이 유암폭포와 혼바위를 보기 위해서 어, 이쪽으로 진행해서 칼바위를 거쳐서 어, 중산리로 원점 회귀할 예정입니다. 어, 이곳에서 원점 회귀는 뭐 택시로 원점 회귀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총 산행 거리는 한 십팔 킬로미터에서 이십 킬로미터 정도 될 걸로 생각이 되고 산행 시간은 어, 아홉 시간에서 열 시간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산행 시작부터 울창한 숲길을 걷게 되고 옆으로 시원한 계곡이 흐르고 있습니다.
가끔은 큰 바위들이 있는 길을 걸어가지만 중산리와 백무동 코스와는 비교되지 않게 편합니다.
아, 키 크기만한 산죽길을 걸어가고 있는데요. 아, 옆으로는 어, 들리시겠지만 예, 시원한 계곡 소리가 다 들리고 있습니다. 좀 아쉬운 점은 국립공원이기 때문에 예, 계곡 출입 금지여서 좀 예, 아쉽긴 합니다. 지금은 약 이십삼 도로 어, 산행하기에는 아주 좋은 날씨인 것 같습니다. 어, 바람이 불어올 때면 이렇게 시원한 감이 느껴지고 있고요.
그래도 지리산은 지리산인가 봅니다. 등산이 만만치가 않네요. 머리도 조심해야겠습니다. 다리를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면서 계곡을 지나기도 하면서 구경하고 갑니다. 등산로 바로 옆으로 시원하게 흐르는 폭포가 있는데 그냥 갈 수는 없잖아요. 다행스럽게 위로 조금 올라가니 들어가 볼 수는 있게 해뒀더라고요. 북해도교를 지나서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계곡이 잠시 사라지고 급해집니다.
예, 지금 거림탐방지원센터에서 삼 점 오 킬로미터 올라온 지점에 와 있습니다. 이곳에 안전쉼터가 마련되어 있고요. 예, 제가 오늘 광주에서 새벽 네 시에 출발했습니다. 새벽 네 시에 출발하다 보니까 뭐 간식거리라든지 또는 점심거리 이런 것들을 어, 준비를 못 해 왔는데, 예, 최근에 이렇게 아침 일찍 산행을 하다 보니까 어, 이런 간식이나 점심 또 아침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되더라고요. 그 휴게소를 가도 예, 일곱 시부터 이런 음식들이 되고 그래서, 예, 그래서 저는 주로 애용하는 것이 이, 예, 편의점에서, 어, 삼각김밥과 또 샌드위치 이런 것들을 사가지고 구입해 가지고 올라가고요. 어, 샌드위치 같은 경우는 예, 출발하면서 예, 아침 식사로 하고, 예, 김밥 같은 경우는 예, 점심에 먹기도 하고 이렇게 중간에 예, 그 섭취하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나요? 네, 세석대피소를 일 점 삼 킬로미터 남겨놓은 지점에 오면 이 세석교가 있는데요. 어, 이곳에서도 아주 시원한, 아, 계곡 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 예, 보시는 것처럼, 예, 북해도교 이후로, 어, 이렇게 계곡이 없었는데, 아, 이곳 세석교 이후부터 또 다시, 어, 계곡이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시원한 계곡을 보고 그냥 지나갈 수는 없었습니다. 땀이 많이 흘려서 땀도 씻어내고 열도 식힐 겸 세수도 했습니다. 아직 가보지 못한 의신마을이 정표가 나오는데 다음에 가기로 하고 세석대피소로 향했습니다. 세석대피소에 가까이 왔는데 갑자기 곰탕 분위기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대피소 도착 전에 임시 식수장이 있어서 물도 마시고 물통도 채우고 갑니다. 이 코스는 장터목 대피소에도 식수가 있기 때문에 일 점 오 리터면 충분하게 산행 가능합니다. 바로 장터목 대피소로 가지 않고 세석대피소에 들려서 간식 좀 먹고 가야죠. 오고 싶다고 쉽게 올 수 있는 곳이 아니기 때문에 다녀간 흔적은 남겨야죠.
장터목대피소 이정표를 따라 이동하시면 됩니다. 시원한 가을바람에 흔들리는 야생화도 구경할 수 있습니다. 안개 가득한 등산로를 따라 이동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구름이 가득하지만 바람에 구름이 빠르게 이동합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인가 또 구름이 사라지기 시작하더니 전형적인 가을 하늘이 보입니다. 천왕봉 근처 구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천왕봉을 안 간다고 생각하니 오늘따라 더 멋져 보입니다. 천고마비의 계절, 가을의 지리산의 모습입니다. 연화봉을 지나고 있습니다. 장터목대피소에 도착했습니다. 몇 안 되는 산객들이 점심을 먹으며 쉬고 있었습니다. 저도 가볍게 삼각김밥을 먹고 중산리 칼바위 쪽으로 하산했습니다. 이제 악명 높기로 유명한 급경사의 중산리로 하산합니다. 무릎에 무리가 올 때쯤 계곡 물소리에 이끌려 들어가 보니 시원합니다. 겨울에 이쪽으로 내려왔을 때는 꽁꽁 얼어붙어 있었는데 너무 좋습니다. 유암폭포입니다.
법계사 쪽으로 올라갈 수 있는 칼바위 삼거리가 되겠습니다. 여섯 시간 삼십 분 산행을 마쳤습니다. 중산리는 주차장 공사 중이네요.
Step one, wake up early, gonna rise with the sun. Step two, get some good, some food in you. Step three, think real hard about what you wanna be. Step four, f everybody, just do your thing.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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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set your affirmations, aspirations. I got shit to do, the aftermath of preparation. Good food, good mood.